Hi! 안녕하세요. 해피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죠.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, 짜잔! 이 붓펜으로 성탄절 글씨를 써볼 거예요. 그리고 성탄절 글씨에 옆에 루돌프를 그려볼 거예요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먼저 성탄절을 쓸게요. 선, <laughs> 다 썼어요. 짜잔! 성탄절. 그런데 이번에는 일 분이에요. 우와. <clears throat> 루돌프를 그리기 전에 기다려주세요. 짜잔! 루돌프까지 그려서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 모두 해피 메리 크리스마스! 그러면 우리 음 저번에 만들었던 게 있죠? 그거가 또 생각이 안 나네요. 그거 이 편이 계속될 때까지 모두 해피 메리 크리스마스! 여러분 모두 안녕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성탄절 선물 많이 받으시고, 그럼 전 이만 안녕히 가겠습니다. 누르기, 구독 누르기, 여기도 누르기. 끝나자.